심덕출 역할을 맡은 배우 최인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창작가무극 나빌레라에서 이채록 역할을 맡은 강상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나빌레라는 76에 뭐라 그래야 되나?
발레 도전기?
네, 그렇죠. 심덕출 할아버지의 알츠하이머에 걸린 심덕출의 발레 도전기, 그리고 좀 어렵고 힘든 어떤 그 환경을 이겨내고 또 도약하는 이채록 무용수의 어떤 꿈을 향한 이야기입니다.
채록이는 <clears throat> 돌아가신 엄마의 영향을 받아서 발레를 시작한 청년입니다. 너무나 발레를 잘하고 싶고, 그리고 중고등학교 때부터 해왔던 다른 몸을 쓰는 운동에 비해서 본인이 발레 재능이 있다는 건 알지만 현실적으로 더 잘 해낼 수 있는 도움을, 주변 환경에서 도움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이 친구가 심덕출이라는 할아버지를 만나면서 인생에서 정말 중요하고 가슴 뜨겁고 따뜻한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깨닫게 되면서 본인의 악조건을 이겨내려는 용기를 본격적으로 가지게 되는 그런 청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모나고 화나 있는 것 같고 불만도 많은 것 같지만 사실은 전형적인 츤데레 성격. 그리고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 주었다면 충분히 훨씬 더 다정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컸을 수 있는 그런 성격을 가진 친구입니다. 덕출 할아버지는 어떤 할아버지인가요?
네, 덕출 할아버지는 공무원 생활을 좀 오랫동안 하시고 정년퇴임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하고 화목하게 살다가 알츠하이머에 이제 걸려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라는 깨달음을 스스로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의 발레에 대한 꿈이 그 기억 속에 소중하게 자리하고 있어서 발레를 해야겠다라는 어떤 발레 도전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알츠하이머나 가족들의 어떤 반대에 부딪히면서 또 그 과정 속에서 이채록이라는 그 발레, 문경 발레단의 발레 선생님으로 이제 과외를 시작하게 되죠.
그래서 이채록의 어떤 그 지금 현실의 환경에 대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야 하는 어떤 캐릭터라면, 심덕출은 지금까지의 내가 갖지 못했던 꿈을 다시 펼쳐야 하는, 즉 반대죠. 어떻게 보면 채록이는 꿈을 향해 가는 거고, 덕출은 있던 꿈에 대한 상태를 다시 찾으려고 하는 그런, 그래서 이제 그 극이 가다 보면 채록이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자기 스스로를 이제 투영하게 되고, 또 결국에는 채록이가 대신 날아올라주는 그런 드라마인 거죠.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laughs> 결국 꿈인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그러니까 인간과 인간이 만나는 어떤 그 시간이 줄어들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가족에 대한 어떤 소중함 또 잘 모르게 되고, 결국 가족의 소중함과 내가 정말 원하는 꿈에 대해서 정말 이것이 내가 현실은 힘들지만 이것을 내가 꾸어야 하는 꿈의 어떤 소중함, 꿈을 가져야 한다는 어떤 그런 메시지를 던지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할아버지 말이 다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 작품에서 말하는 바가 다 이제 선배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좀 저희 공연을 보시고 이 드라마를 보고 좀 이렇게 따뜻한 손을 내미는 감정을 느끼고 가실 수 있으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각자 도생의 어떤 이렇게 고립되어 있는 느낌이 굉장히 좀 뉴스에도 그렇고 여기저기 많이 사회적으로 비춰지는 것 같은데, 공연에서 무대에서 이런 일을 하는 저희들이 여러분들의 꿈을 지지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쩌면 잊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이런 따뜻한 마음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가실 수만 있다면, 메시지도 메시지지만 그런 기분을 느끼고 가실 수 있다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관객분들이 판단을 하실 것 같아요. 초연의 그 가슴을 때리는 감동도 있고, 또 재연에는 좀 더 화려한 어떤 춤의 그 뉘앙스들이 많아지고 하는 것들도 볼거리도 많아지실 거고, 좀 더 색다른 경험을, 초연과는 또 색다른 경험을 아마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덕출로서는 초연과 재연은 저는 마음은 변한 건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인물이 좀 나이를 좀 더 먹긴 했어요. <laughs> 그 자체 인물 나이도 6살을, 그러니까 원래 70이었는데 76살로 좀 바뀌어서 그렇지만 그 꿈, 심덕출의 어떤 꿈에 대한 그리고 가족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은 워낙에 원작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집중해서 초연 때 좀 제가 모자랐고 좀 섣부르게 선택을 했던 어떤 연기의 방향성이나 여러 가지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좀 더 되짚어보고 재연에서는 좀 더 열심히 좀 이렇게 관객분들 만나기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예를 들자면 일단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요. <laughs> 그 장소도 더 넓고, 그때는 이제 집, 보통 이런 작은 공간이었다면 공간 자체가 커졌기 때문에 초연과 재연의 확실히 다른 점은 공간이나 이 크기는 다르지만 결국엔 같은 이야기를 한다라는 게 참여하는 배우로서는 저 되게 흥미로웠던 지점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변하는 다른 점은 공연장 와서 확인하시면, 왜냐면 이게 음악과 춤을 말로 설명해드리기가,
<laughs> 계획한 공연들이 올해 끝까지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관객분들도 만나서 좀 힘든 시기에 따뜻한 공연들을 같이 만나 뵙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하고 영상 사업으로 돌린 적이 있는데, 물론 관객분들은 영상으로 저희를 만나겠지만 저희는 무대에서 관객분들을 만나야 공연이 끝나거든요. 그것이 그냥 공연인 건데 그 영상으로 넘어가니까 사실 저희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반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끝났어도. 그래서 물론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당연히 영상으로라도 저희가 열심히 했던 거 관객분들 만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되도록이면 우리가 같이 그 수칙을 준수해서 <laughs> 공연장에서 꼭 100% 공연을 마무리하고 싶은 게 제 소원입니다, 올해.
제 올해 목표는 다이어트였는데
자연스럽게 <laughs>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일단 목표 하나는 달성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는 이 정도를 잘 유지해 나가는 거. 조금 더 뺐으니까 더 건강한 몸을 오래도록 계속 이제 유지해 나가는 거. 그리고 제발 이제는 코로나가 끝이 나서 공연 업계뿐만 아니라 정말 정말 모든 분들이 속 시원하게 마스크 안 끼고 돌아다니는 그날을 정말 기원합니다.